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서입니다. 오늘은 항아리 게임, 짝퉁 항아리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약간 상자, 상자 게임이네. 상자 게임. 요거는요, 캐릭터가 이렇게 상자로 되어 있어요. 하는 방법은 똑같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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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박 한 번만.
근데 이거는 좀 이상해요.
저 이거 명박할 분.
마리아 있잖아.
이거 명박. 이거 저 명박부예요. 저 명박부예요.
야, 아기 있다? 마리아의 친구들 뛰어?
요거는 컴퓨터보다는 좀 안 좋은 버전이에요. 그래서 올라가기가 더욱 힘들고요. 올라가봤자 소용이 없어요. 얘는 그리고 조정이 더 간편해서 좋긴 좋아요. 예. 근데 얘는 뭐든 간에 그냥 통과시켜버려요.
자. 아, 뭔가 남자가 예상하지 생겼지. 누구세요?
으! 아이고야.
내가 과자, 과자하고 그거 튀겨,
누구세요?
안 돼.
튀겨라고 했는데 엄마가 끊었어.
잘 요렇게 해서
알아서 하라 했어?
얘들아. 누구세요?
헛! 짜! 어, 어, 어. 이게 정말 어려운 게 조정을 하기가 더 어려워요. 이거는 스토어에서 무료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얘들아, 번호 골라! 얘들아, 번호 골라!
우리 이쪽에서 이렇게 가는 게 더 잘 될 거예요.
야! 야, 저 번호 골라!
제 최고 기록이 엄청 높진 않아요.
사 번 누구야?
예. 훗!
사 번 채연이?
여기서 줬으면 전 망한 겁니다.
<laughs> 나. 나 다현이. <laughs> 아, 나 내 이름을 까먹었어.
으아, 안 돼!
엄마가 뭐 갖고 하고 있잖아. 아니, 그냥 머리를 왜 치랄려?
야, 칠 번까지 있는데 누가, 누가 할래?
어, 성질, 성질 봐.
삼 번 산타클로스? 유정이. 삼 번 유정이.
아직 아까 전에 집에 있어.
이 번 디코 맞지?
짜짜짜.
이 번 디코 맞지?
여러분 너무 어려워요. 이거는 사람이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야, 일 번 핸드폰, 야, 핸드폰 들고 있는 사람 누구야?
저 컴퓨터로 항아리 게임도 해보려고 하는데 그건 너무 어렵다고 해서 할까 말까 생각 중인데, 음.
누가 할 거야? 뭐라니? 자, 핸드폰 할 사람! 핸드폰 누구, 나 누구야?
하이. 자, 제가 거기 아까 우리 못 올라갔던 데 있잖아요.
야, 뒤에 벽 선생님이요.
거기까지 올라갔다 올게요. 이거 하는데 오 분 되, 오 분 됐어요, 오 분. 한 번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졌어요. 저기까지 갈라 했다가, 여기까지 갈라 했다가 떨어졌습니다. 해봐야겠죠? 오! 야, 잠시만! 아! What the fuck say? What the fuck say?
얘들아, 우리 하트 넣을 거야?
아, 그러고 보니까 어, 제가 유튜버 한 번을 보고 있었는데 뒤로 가면은 된다는 소식이 들렸는데 그게 거짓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거 우리 남자애들 있는 거.
어차피 이 항아리 게임은 우주가 목표잖아요. 근데 저 뒤를 갔을 때, 이쪽을 갔을 때 끝이라고 하는 거 보면은 거짓 같지 않나요?
얘들아, 얘, 야, 우리 이거 만들어주신 분이 아, 그러고 혹시 재환군과 연락, 연락을 하고 계신다면 이 사진을 하트로 넣어주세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으, 으,
사장님! 좀 조용히 좀 해!
으, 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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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야.
이게 언니만 있는 거 아니야!
어, 여기부터는 돌이 없어.
아, 얘들아, 그 사람이 나, 재, 재환이가 우리 속이는 걸 알아채버렸어.
어? 왜 안 가지지? 여기 분명 있죠? 이쪽에 길이 분명 있죠? 이쪽에? 이쪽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님들아.
오, 튕겨나가. 아, 여기는 서버에 접촉하지 못하게 해놔봐요. 이 서버는 안 된다, 요거 같은데. 혹시 저 반대쪽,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쭉 가면 되지 않을까요?
얘들아! 얘들아, 나 화장실 갔다 올게.
네, 지금 여러분에게 대화를 할 수 있는 손이 없으니까 이 게임에서 대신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꿀잼인데.
일단은 저쪽으로 쭉 가보면 알 것 같은데 일단 올라가야 저쪽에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희 집에 음, 좀 이상한 언니가 왔거든요. 헛, 헛. 아, 여러분, 제가 갑자기 떠올랐거든요. 이상한이잖아요. 친구들이 나한테 기분 나쁜 말을 한다 그러면은, 아, 너가 이가 상했다고? 그럼 치과를 가봐야지, 이런 식으로 말해주시고요. 원래 이러면 안 돼요. 근데 정말 기분이 나쁘다, 선생님한테 일랬는데도 계속한다 그러면 그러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친구들 욕을 한다, 닥쳐 이러잖아요. 그러면요, 글자는 틀리지만 발음은 똑같아요. 뭐냐면 닭을 줘야 치지 이래봐요. 그러면요, 진짜 닭을 주는 친구가 있겠죠? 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건 선택 과정이니까요. 근데 안 줄 거예요, 아마. 학교에 있을 때 그러는 거니까. 그래서 또 욕을 한다 그러면은 그냥 뭐라 그래요.
어, 여기도 밀려나가네. 어쨌든 욕을 할 때는 여러분이 친구에게 오히려 뭐라 하지 말고 이렇게 받아친다는 뜻으로 하고, 욕을 하기보단 좋은 말로 오히려 하는 게 낫겠죠? 근데 나는 항아리 게임을 왜 하면서 이걸 말해주는 걸까요? 갑자기 문득 생각이 났어요. 헛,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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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왜? 저번엔 잘 올라가 전, 는, 데 말이야. 이거 조정 잘못했다가 밑으로 떨어져요. 왜냐면 얘는 그냥 사람이 아닌 영혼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다 통과해버려요. 이 망치로 다 뚫다 하면은.
선미야, 자세가 좀 야하다?
아, 망했다.
선미야, 선미야.
아, 여러분 이상하죠? 아, 진짜. 분명 저는 저기까지 끝까지 올라갔었어요.
진짜 선미 자세가 좀 야해 보여.
근데 너무 이상한 거 있죠. 끝까지 올라가지는 않았고.
여보세요?
아, 내 인생 왜 이러는 걸까?
내가 왔어요.
어, 왜 이래? 예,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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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
야, 우리 거 명박 왔어.
어, 갑자기 게임 광고 와서 그런데 게임이나 하고 있을까? 이거 됐죠? 이걸 많이 생성했어야 됐네.
야, 근데 명박 좀 이쁜데?
난 멍청이였어.
너도 내 거 받으러 갔다 올게, 우리 거.
겁나 센 거 설치합니다, 여기에. 여기도 겁나 센 거 설치하죠. 엄청 센 것들을 해서 여기를 막아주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있는 사람 배사하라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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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청 분주해지고 있죠, 지금. 더 이상 설치할 수 있는 것이 없어.
이 수현이 자꾸 양보도 하고.
나 돈이 너무 많은데? 이러고 있으면 이거. 아, 이거, 이걸 내가 왜 얻지? 여러분, 그럼 바이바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